일 부에 이어 시월 십일일 이 부 베트남 읽어보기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언제나 환영합니다. Latvia, 베트남의 코로나십구 백신 양도. Latvia 국회는 이십만 도스의 아스트라제네카 백신을 양도할 예정이라고 발표했습니다. 멋지네요. 밤중에 전봇대 올라 고함쳐. 호치민시의 사십오 세 남성은 시월 십일 저녁 약 십 미터 높이의 전봇대에 올라 고함을 친 후 한 시간여의 서코스 후 미끄러 넘어졌습니다. 시월 십일 저녁 호치민시 삼 군 이십 시 이십오 분 마약으로 인한 정신착란 증상을 보인 사십오 세 리칭 응희아는 응우옌 딩치에오 오백팔십오 번지 골목에 약 십 미터 높이 전봇대에 올라 고함을 쳤습니다. 구조경찰 열두 명이 골목을 봉쇄하고 응희아를 끌어내리려 했지만 실패했습니다. 응희아는 계속 전선줄을 타고 이 집 난간에서 다른 집으로 넘어갔습니다. 한 시간 정도 서커스 후 응희아는 미끄러져 머리에 상처를 입고 관할 부대의 응급처치를 받고 병원으로 이송되었습니다. 경찰에 따르면 이 사람은 이곳에서 가족과 함께 살며 마약을 복용했다고 합니다. 호치민시 유료 코로나십구 접종 조직 회신 확인. 시월 십일일 오전 매회 접종 성공 시 일백만에서 사백만 동 불법 수익을 내는 코로나십구 백신 접종 조직에 대한 일부 정보가 언론에 공개되었습니다. 호치민시 투득시 타오디엔동의 후잉반응어이 초등학교와 호치민시 문화대학교 두 곳에서 일어났다고 합니다. 이들은 예방접종 증명서까지 준비하였으며 사진과 같이 일 차 접종은 공란인 채로 이 차 접종란만 기입되는 등 공백이 많습니다. 호치민시 홍몬현의 금은방 도둑 용의자 긴급체포. 시월 구일 정오 네시 료가 홍몬현 우무옌 반부어 로 금은방에 들어갑니다. 직원에게 금 목걸이를 보여달라고 하고 두 개를 받은 다음 갑자기 도주합니다. 직원은 바로 뒤쫓았지만 이미 그는 오토바이로 도망친 후였습니다.
씨씨티비 영상 추출 후 홍몬현 공안은 꼬치현 빈미 마을의 한 곳을 구역 제한하고 추적 습격하여 용의자를 제압하고 관련 물품을 얻었습니다. 시월 구일 정오 레시르오는 오토바이로 홍몬현 우무엔 반부어로이 한 금은방에 가서 금목걸이를 달라고 요청합니다. 직원이 목걸이 두 개를 보여주자 고개를 끄덕이고는 가지고 도주했습니다. 그리고 당일 오후 꼬치현 빈미 마을에서 체포되었으며 자신이 정비공이나 코로나십구로 실직하였다고 진술했습니다. 그는 팔 일에도 로안성 득화시장에서 금반지 두 개를 가로채 사천사백만여 동에 판매했습니다. 호치민시의 집에서 식사 중인 부부 두 명, 잔인하게 살해한 용의자 진술, 부인과 불륜 관계. 애정 문제로 시월 구일 저녁 꽈이카오꽝은 작은 태국 칼을 지니고 엠씨 가족을 찾아가 두 사람을 잔인하게 살해했습니다. 시월 구일 이십 시 삼십 분경 용의자 꽈이카오꽝이 엠씨 부부 집에 들어옵니다. 당시 부부는 아이와 식사 중에 공격을 받습니다. 부인이 공격당하는 것을 본 남편 에이치씨가 덤벼들었지만 그도 칼에 찔렸습니다. 부부는 도와달라며 소리칩니다. 부부가 도망치고 꽝이 뒤쫓습니다. 소동을 들은 이웃 주민들이 하나 둘 나오기 시작합니다. 꽝과 부부는 집안에서 대치합니다. 피투성이가 된 부인을 보고 긴 무기를 든 주민들이 달려왔습니다. 주민들은 꽝을 집안에 가두고 나오지 못하게 막습니다.
이웃들은 여러 차례 대치한 끝에 피해자들을 밖으로 꺼냅니다. 부부는 이때까지 아직 숨이 붙어 있었으나 나중에 병원에서 사망했습니다. 시월 구일 이십 시 삼십 분경 오토바이로 에이치티엠씨와 엔에이치에이치씨 부부의 집으로 향한 꽝은 아이까지 세 가족이 집에서 밥을 먹고 있는 상황에 들어가 엠씨를 수차례 찔렀습니다. H씨는 아내 엠씨가 칼에 찔리는 것을 보고 달려들었지만 그도 공격받아 부엌으로 피했습니다. 광은 이어 H씨도 칼로 찌르다 칼이 부러지자 부엌에서 칼을 꺼내 부부를 계속 찔렀습니다. 동네 주민들이 비명소리를 듣고 달려 광을 집안에서 못 나오게 몰아넣었습니다만 부부는 나중에 병원에서 사망했습니다. 광은 약 이 년 전에 엠씨와 불륜 관계였다고 진술했으며 최근 두 사람은 갈등을 겪었다고 합니다. 약물 검사에서 음성 판정을 받았으며 현재 수사 중입니다. 오늘의 뉴스는 여기까지입니다. 칠 호 팔 호 태풍으로 이번 주는 내내 비가 올 것 같습니다. 감기 조심하세요.